자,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돌아온 레고 월드. 오늘은 이제 Sandbox 게임이니만큼 건축 같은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왔는데요. 봅시다. 새로운 월드에서 할까요? 오, 여기? 여기서 하죠. Go go go. 윙, 윙. 사막이군요. 오? 아니? 낙타다, 낙타. 우와, 낙타는 또 처음 보네. 알았어, 알았어. 오, 낙타는 처음 보죠? 저기 집도 있어. 잠깐만. 여기 사람이 있었는데? 뭐야, 방금 낙타. 뭐야, 이거? 에이, 친구. 너 봤던 애구나? 봤던 애는 필요 없어. 이쪽에 뭐가 있나, 이쪽에. 오! 피라미드? 피라미드가 있네? 뜻밖의 수학 피라미드. 얘 뭐야? Hi? 뭐, 파라오 같은 애인가? 여튼 저쪽 집을 가기 전에 피라미드부터 가야겠어. 어디 갔어? 우와, 피라미드 짱 많네? 아, 어우. 낙타가 달리는 게 좀 이상해. 여기다. 여긴데? 입구 있나? 입구가 없어. Where is 입구? 입구 없어. 하지만 난 입구 만들 수 있어. 왜냐면 바주카포가 있기 때문이다. 바주카. 삐용. 아, 여기 말고 이쪽 봐, 친구. 오, 이게 뭐야. 쏴, 계속 쏴. 아, 계속 쏘라고. 너무 무식하게 쏘는 거 아니야? 위쪽을 좀 쏴볼까? 이쪽에서. 됐어. 오. 설마 진짜 그냥 겉모습만 있는 그런 데 아니겠지. 아, 여기 쏘겠다니까, 여기. 왜 안 가, 절로. 오케이. 계속 쏴봐. 뭐 하나는 있겠지. 설마. 설마 설마 했더니 아무것도 없네. 위쪽.
아니, 피라미드에 아무것도 없다니 말도 안 되잖아. 야, 넌 뭐야? 미라다. 뭐야? 미라네? 아, 뭐야 이거 쓰레기. 피라미드 쓰레기야. 에이? 야, 가자 얘들아. 딴 데. 저 집이나 가봐야겠다. 이힝. 딱 봐도 좋은 거 있을 삘인데. 입구다. 창고 같은 거. 오, 2층에 저기 있죠, 박스. 좋아. 점프맵! 이 정도 점프맵은 너무 쉽다, 나한테. 됐어. 뭐냐, 넌. 뭐야? 방패네? 뭐야, 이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방패. 에이? 여기는 별 수확이 없네. 피라미드에 아무것도 없다니. 정말 후지군. 안되겠다. 저 건너편에 뭐 좋은 게 있는 것 같던데. 가보자. 아까 어디였지? 저 유적 같은데 한 번만 가볼게요. 저기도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이제 빌드 같은 거 보여드리고. 날아올라 후황. 여기는 얼음 지형 같은데? 엄청나게 큰 얼음 나무 이런 게 있네. 오, 시네마틱. 뭐 얼음 지형은 봤었기 때문에 그렇게 신기하진 않은데요. 특이한 게 없죠? 뭐 딱히. 곰들도 봤고. 오케이. 여기에 이제 좀 빌드를 해볼 건데, 요것도 이제 마인크래프트나 다른 이제 Sandbox 게임들처럼 빌드 기능이 있어요. 근데 굉장히 신기하게 있죠. 아니, no no no, 이거 말고. 이거 아니라고, 이거 아니고. 오, 요거. 요런 게 있는데, 한번 샌드박스 로고를 지어보는 거야. 여기 브릭도 엄청 다양해요. S부터. 일단, 아! 기울어져 있잖아.
아, 이게 아주 미세하게 차이 나기 시작했어. 이 밑에 때문에. 아, 잠깐만. 아, 여기 망했어. 내가 봤을 때. 용용아, 여기 망한 것 같아. 딴 데 가자. 평지. 이 밑에서 해야겠다, 그냥. 내려. 비켜. 오. 여기서 할게요. 얘 죽일까? 비켜. 그렇지. 여기서 할게요. 딱 여기. 좋아. 미세한 각도로. 어떻게 되냐? 그렇지. 편하게 있군. 아, 좀 앞으로 보고 싶은데. 오케이. 아, 아니야. 오케이. S. 아! S, A. <laughs> 아, 이게 생각보다 구도 잡기가 좀 힘드네. S, A. <laughs> 오늘 안에 하겠지, 내가? 그래도 마크보다 좋은 점은 이제 세심하게 할 수 있다. 그런 점이 좋은 것 같고요. 이제 좀 힘든 점은 처음이라 그런지 이제 구도 잡는 거나 그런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. 이제 N 만드는 게 좀 약간 오래 걸렸네요. 가운데를 표현하기 힘들어서 이제 D부터는 색깔을 바꿔야 돼. 이제 빌드 할 때 팁은 지우고 싶은 블럭이 있으면 우클릭 한번 하신 다음에 또 우클릭하면 지워져요. 근데 주변에 말이 너무 많은 것 같아. 그래서 좀 시끄러워. 말들이 좀 시끄러워. 그리고 제가 아직 안 익숙해서 그런데 여기 한 번에 쫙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아, 이렇게 한 번에 해볼게요. 아, 내가 원하는 건 이거야. 그렇지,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쫙 할 수 있는데 수전증 있나? 내가? 손이 떨리네. 오케이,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하면 훨씬 쉽죠. 아이고.
이 주변에 말이 너무나 많아. 잠깐만. 시끄러워. 시끄러워, 시끄러워. 시끄럽다고. 시끄럽다고, 시끄럽다고! 가라. 어딨어 또 말, 그리고. 야. 야. 잠깐만, 이거는 내가 이걸로 터트렸다가는. 아! 아! 아!
Old MacDonald had a farm, E-I-E-I-O.
괜히 그거 좀 조용히 하겠다고. 아, 나 진짜. 어이가 없어서 바주카를 쐈는데. 제가 그럴 줄 알고 바주카 그거 빼려고 이제 열고 있던 건데 그 우클릭을 잘못해가지고 아, 진짜 훅 갔네. 되돌리기도 안 되고 당황스럽다. 아, 나 정신없나 봐. 밑에만 파란색인데 다 파란색으로 하고 있었네. 아, 정신없어. Oh my God. 샌드브까지 했다. 얼마 안 남았죠? 대망의 X만 남았군. <laughs> 했다. 완벽해. Sandbox. 아니, 솔직히 박수 쳐야 되는데 이거 솔직히 이게 너무 인터페이스가 마크랑도 다르고 여기서 설치하는데 저기서 설치되고 막 이상해가지고 이 정도면 되게 잘 만든 거예요, 솔직히. 엄청납니다. 이런 식으로 엄청 자유도 높게 이것도 건축을 할 수가 있어요. 다른 것도 이쪽에. 근데 왜 나 남캐 소리가 나냐? 뭐야, 이런 것도 있냐? 이런 건 뭐야? 오, 투명 블럭이네? 물 같은 거 만들 때 쓰는 투명 블럭 같은 것도 있네요. 색깔 봐. 오, 이런 것도 잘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. 이런 것도 이제 돈 내면 소환할 수 있고, 지형이나 조지? 우리 조지 한번 소환해볼까요?
조지 한번 소환해보죠. 우리 친구 조지. 되게 오래 걸리네 이거. 오, 이런 식으로 또 소환도 할 수가 있어요. 여기 55개나 있죠? 아직 세트 이거는 하나밖에 없고 업데이트가 점점 되겠죠. 이런 식으로 건축하면서 재미있게 노실 수 있어요. 신기하죠? 크, 얼마나 잘했어. 진짜 너무 잘했어. 아무리 생각해도. 좀 중간에 우여곡절이 있긴 했습니다만, 와, 진짜 터졌을 때 포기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, 야 나와! 야! 여튼 자, 오늘은 건축이나 또 다른 재밌는 기능들 보여드렸고요. 피라미드 봤고, 이상한 잔재들 봤고요. 낙타타 봤고요. 이런 또 신기한 재밌는 것들도 많이 봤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더 레고월드 업데이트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죠. 그럼 이만.